이 프로그램은 원게임 루프라는 새로운 애플레이어입니다. 모바일 게임을 컴퓨터로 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지금 보다시피 베타 버전입니다. 이걸로 오늘 모바일 게임들을 하겠습니다라고 하고 이 일에 걸쳐서 굉장히 많은 게임을 했는데 제가 엘든링 녹화 파일이랑 착각해서 지워버렸습니다. 녹화 파일을. <laughs> 하, 제가 편집하려고 켰는데 녹화 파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죠. 녹화 파일을 지웠다는 거를. 이게 녹화를 끊으면은 녹화 파일에 이 파일 이름이 날짜만 써있거든요. <laughs> 아, 편집하기 전에 용량 부족할지 모르니까 엘든링 지우자 하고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충분히 애플레이어를 써봤기 때문에 약간 이제 리뷰만 할까 합니다. 이렇게 탐색으로 가시면 지금 안 나오는데 이렇게 계속 안 나올 때가 많더라고요. 오류가 걸려서 이게 나왔는데 게임이 많지만 실제로 이제 애플레이어를 사용하시면은 거의 모든 모바일 게임이 되잖아요. 이 게임은 그렇게까지 많이 되진 않습니다. 지금 다운로드로 떠있지만 이건 제가 지운 거고요. 다운을 받아서 많은 게임들을 해봤습니다. 조금씩 많이 해봤는데 이 게임 중에서 이제 원탑은 추천 랭킹에 있습니다. 게임 랭킹이 있죠. 원탑은 위대하신 한게임 신 마꼬시고요. 이 일 전에 저는 이걸 보고 생각을 했죠. 아, 무슨 요즘 모바일 게임이 마꼬도 못 이긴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한게임 마꼬는 엄청난 게임입니다. 일단은 랭킹으로 들어가셔서 이게 순위권이 나오죠. 보시면은 이제 십일 위에 투엑스가 있을 거예요. 오류 떴죠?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광고를 하는 게임이죠. 궁금해서 게임 아이콘 이렇게 나옵니다. 실제로. 들어갔는데 이거는 다시 다운을 받아야겠네요. 내가 이거를 두 번이나 <laughs> 깔다니. 게스트 모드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중간에 들어왔는데 아, 오, 멈춰있네요. 제가 처음 깔았을 때는 캐릭터가 쉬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이걸 이렇게 누르는 순간 영원히 움직여요. 계속 이렇게 알아서 진행이 됩니다. 지금 대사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전투도 알아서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싸우죠. 뭐 이런 게임입니다. 저런 게임인데 지금 보시면은 랭킹이 십일 위에요. 뭐 물론 이제 밑에도 재밌는 게임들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이 엄청난 인기는 여기 이제 광고하시는 분들의 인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십일 위가 이거라서 그 위에 있는 게임 위주로 좀 봤는데 일 위부터 오 위로 보시면은 보드게임, 캐주얼 게임, 롤플레잉, 롤플레잉, 보드게임 이렇게 있는데 삼 위에 이제 롤플레잉 게임이 있는데 이 게임이 이제 최신 출시 게임이더라고요. 사 위에 있죠.
지금 다운로드가 안 되는데 지금 있는 원게임 루프에 있는 게임들 중에서 굉장히 독보적으로 퀄리티가 높았습니다. 약간 이제 캐릭터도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고요. 뭔가 미연시처럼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뭐 이런 게임이었고요. 삼, 사 위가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어요. 사 위는 삼 위보다는 좀 부족했는데 이런 형식으로 돼 있고 스킬 쓸 때마다 뭐 애니메이션 같이 나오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많이 한 게 이 좀비 게임이었는데 굉장히 재밌게 했습니다. 디펜스 형식으로 생존자들로 좀비들을 막고요. 이제 생존자 기지를 여-, 건설을 하면서 뭐 이제 병력을 늘린다거나 좀비들을 소탕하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캐릭터 이미지가 나오잖아요. 이 이미지가 게임에 나옵니다. 캐릭터들이 이제 대화를 할 때 이 얼굴들이 나와서 대화를 하는 거죠. 아, 삼, 사 위보다는 약간 이제 <laughs> 퀄리티가 좀 떨어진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게임성이 굉장히 좋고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 이것저것 많이 해봤었습니다. 뭐 녹화 파일은 날아갔지만, 근데 이제 마코같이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게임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애플레이어를 쓰는 이유가 모바일 게임을 컴퓨터로 돌리려고 하는 건데, 컴퓨터로 하는 게임은 굳이 뭐 애플레이어로 할 필요가 없으니까 모바일 게임으로만 할 수 있는 게임들을 해봤는데, 보다시피 지금 베타 버전이라 그런지 많은 게임들이 지원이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원이 됐던 게임들은 렉도 거의 안 걸렸고 뭐 그래픽이 깨진다거나 이런 것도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게임이 자체적인 문제로 튕기는 경우는 있었는데 그거는 뭐 애플레이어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지원이 되는 게임들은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갔습니다. 애플레이어 쓰다 보면은 가끔 이제 오류 같은 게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그런 게 거의 없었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임이 이 애플레이어 원게임 루프에서 지원이 되시면은 원게임 루프로 플레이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에, 저처럼 이제 여러 가지 게임을 해보시는 분들은 지원되는 게임이 많지 않으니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디지몬 게임도 없더라고요. 그렇죠, 없죠. 이제 특정 게임들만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게임을 찾아보시고 사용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엘든링을 제가 저번에 편집을 하고 녹화 파일을 지웠는데 어떻게 이걸 또 지웠는지 이거 착각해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게임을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 게임 추천드리고요. 비추천하는 게임이 하나 있습니다. 네, 하나 있는데 이거요. 이거 보시면은 이거 광고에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너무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랑 이거 광고에서 나오죠. 이거 보고 바로 보시면은 게임 속의 이미지 바로 옆에 있어요. 이렇게 두 개 있죠. 이거하고 깔아서 좀 해봤는데 게임 자체는 이런 게임입니다. 이제 삼국지 같은 느낌으로 돼 있고, 예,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원게임 루프를 많이 써본 건 아니지만 블루 아카이브라던가 뭐 라그나로크 오리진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원게임 루프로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쓰고 있는 앱플레이어가 더 편하다거나 더 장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이제 알아서 잘 절충해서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영상 되게 빈약해졌네요. 게임 한 거에 비해서.